안디옥 초등부 친구들 안녕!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큐티 뽀짝 시간입니다. 먼저 우리 구호를 외치고 시작할까요? 시작! 뽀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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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도 말씀 묵상으로 믿음의 길을 뽀짝 뽀짝 걸어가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함께 묵상할 때 특별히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이 말씀이 나에게 해주시는 말씀임을 고백하며 말씀으로 나아가길 바래요. 목사님이 기도하고 시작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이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십이월 오일 토요일 말씀입니다. 우리 본문은 다니엘서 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인데 우리 제목도 우리 먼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저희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래요. 우리 본문의 내용을 소리내서 또박또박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메대 사람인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왕이 돼 바벨론을 다스린 첫 해였습니다. 곧 그가 다스린 지 일 년 되던 해에 나 다니엘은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책을 보고 여호와께서 예언자 예레미야에게 연수를 정해 말씀하셨음을 알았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예루살렘이 무너진 지 칠십 년 만에 돌이키시겠다고 하셨습니다. 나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오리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뿌린 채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구했습니다. 나는 하나님 여호와께 이렇게 기도하고 고백하며 말씀드렸습니다. 여호와여, 크고 두려우신 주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신 약속을 지키시고 그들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죄를 지었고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우리가 악하게 행동했고 주의 법과 명령을 어기고 거역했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소리내어서 또박또박 두 번을 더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다니엘서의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바벨론이 그들을 심판하여 포로로 끌고 간 상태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너희가 칠십 년이 지나면 너희가 포로에서 돌아올 것임을 예언으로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다니엘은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가 이 왜 심판을 받았고 그들이 다시 돌아오게 될 것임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래서 다니엘은 지금 삼 절부터 보니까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고 있는 거예요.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간절히 하나님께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사 절과 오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자기의 죄처럼 고백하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있는 다니엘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 말씀 콩닥을 통해서 오늘 말씀의 배경 그리고 내용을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말씀 콩닥을 함께 볼게요. 다니엘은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책을 읽다가 자신들이 하나님께 죄를 지어 포로 생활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다시 일으켜 주겠다고 약속하신 칠십 년이 다 되어가고 있다는 것도 깨닫게 되었죠. 다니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제대로 살고 있는지 생각해 보았지만 그들은 여전히 죄를 지으며 살았어요. 답답하고 두려운 다니엘은 아무것도 먹지도 마시지도 않은 채 회개하며 이스라엘 위해 기도했어요. 그래요. 이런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 찰칵을 통해서 말씀을 복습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의 책을 읽고 난 후 다니엘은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을까요? 다니엘의 얼굴 표정을 그려 완성하고 기도의 내용을 적어보아요. 그래요. 우리 다니엘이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을까요? 회개 기도했기 때문에 웃는 모습은 아닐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필기도구로 다니엘의 얼굴을, 우리 기도하는 얼굴을 한번 그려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이 어떤 내용으로 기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회개 기도하고 있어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임을 굳게 믿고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며 백성의 죄를 끌어안고 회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아래 보면 우리 말씀 슈용으로 가서 말씀 적용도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나의 죄를 적고 회개의 기도를 드리세요. 네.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죄를 당연히 짓죠. 우리 친구들이 지은 죄를 지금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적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친구들 다 적었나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시고 우리는 그 하나님께 회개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매일매일 몸을 깨끗이 씻는 것처럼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마음으로, 때로 우리 입술로, 우리의 손과 발로 진 모든 죄들을 하나님께 정직하게 회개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시고 용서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길 바랍니다. 더 나아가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해서 우리 친구들이 죄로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 자녀로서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목사님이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시고 우리가 회개 기도해야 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께 정직하게 고백하게 하시고 그러므로 하나님께 용서받는 믿음의 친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더 나아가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을 넘어 죄를 짓지 않도록 우리 친구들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셔서 매일매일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하고 정직하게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으로 살길 바랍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